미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1년을 맞아 러시아와 중국 기업 등에 대대적인 제재를 가했습니다. 향후 3년간 뉴욕시 전기요금이 12% 인상됩니다. 한인 2세들로 구성된 내일재단이 뉴욕 가정상담소에 45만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퀸즈 주민 대부분이 시티필드 주차장 재개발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은 TKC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12,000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4일 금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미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1년을 맞아 러시아와 중국 기업 등에 대해 대대적인 제재를 가했습니다. 백악관은 대러시아 제재 조치를 위반한 러시아와 제3국 기업들에 대한 수출 통제를 강화하며 러시아산 금속, 광물, 화학물질 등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수출 통제 등 제재를 받는 기업은 약 90개에 달하며 이 중에는 러시아의 동맹국으로 간주되는 중국 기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백악관은 러시아 등에 대한 제재 조치와 함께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20억 달러에 달하는 군수물자를 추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측이 강력하게 지원을 요청해온 F-16 전투기 등은 원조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은 뉴욕 시간 오늘 오전 9시 G7 지도자 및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함께 화상 정상회의를 개최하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속적 지원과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다짐했습니다. 향후 3년간 뉴욕시 전기요금이 12% 인상됩니다. 뉴욕주 공공서비스국은 뉴욕시와 웨체스터 카운티 350만 가구에 전기를 공급하는 콘에디슨이 앞으로 3년간 단계적으로 전기요금을 12% 인상하는 방안에 합의했습니다. 또 공공서비스국은 가스요금은 3년간 단계적으로 현재보다 20% 인상토록 했습니다. 이에 따라 콘에디슨은 올해 1단계로 전기요금을 4.9%, 가스요금은 7.7% 인상하며 내년에 전기요금 3.8%, 가스요금 6.4% 각각 올리고 2025년 각각 3.2%, 6.4%를 올릴 계획입니다. 공공서비스국은 콘에디슨의 당초 인상안을 소폭 하향 조정해 이 같은 합의를 도출하고 이에 대해 공청회를 열어 여론을 수렴한 뒤 상반기 내에 인상안을 최종 확정할 방침입니다.
한인 2세들로 구성된 내일재단이 뉴욕 가정상담소에 45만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상담소가 재단으로부터 받은 최대 규모의 기부입니다. 가정상담소는 23일 내일재단으로부터 45만 달러의 기금을 지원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가정상담소는 지원받은 기금으로 기관 운영 및 역량 강화와 정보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지혜 소장은 비영리 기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내일재단의 후원은 큰 도움을 준다며 기부금이 잘 쓰여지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Capacity building, 우리가 하는 일에 데이터가 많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collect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management system을 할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시고요. 또 하나는 이제 다른 운영을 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펀딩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뭐 그런 general operating에 쓸 수 있도록 그런 두 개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이번 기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이지혜 소장은 이번 기금은 재단으로부터 받은 것 중 최대 규모라며 가정폭력, 성폭력 피해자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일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내일 파운데이션에서 이렇게 큰 기금을 주셔서 저희도 너무 뿌듯하고 또 영광스럽고 또 이 기금을 통해서 상담소가 정말 더 발전하는 그런 기관이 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34주년을 맞는 뉴욕 가정상담소는 각종 폭력 피해자들을 위한 24시간 상담 핫라인을 운영하고 있으며 피해자들의 경제 자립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퀸즈 주민 대부분이 시티필드 주차장 재개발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메츠 구단주 스티브 코엔이 약 1,000명의 뉴요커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 중 98%는 시티필드 주차장 공터에 훌륭한 건물이 지어졌으면 한다고 답했습니다. 50에이커 아스팔트 공간을 그대로 두길 원하는 이들은 2%에 불과했습니다. 코엔은 작년 11월부터 퀸즈의 미래라는 이름으로 커뮤니티 비전 세션을 6차례 실시했습니다. 퀸즈 주민이 상당수 참여했으며 이들은 재개발에 대한 설명을 듣고 개인들의 의견도 냈습니다. 주민들은 공공 녹지 조성, 로컬 레스토랑, vendor로 구성된 퀸즈 푸드홀, 플러싱 베이월드 페어 마리나와 연결, 공연장, 카지노와 회의 공간 등이 있는 호텔 등에 대한 아이디어를 냈다고 시티필드 측은 설명했습니다. 특히 참가자들은 해당 지역을 활성화함으로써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교통 접근성을 높이는 것에 대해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코엔은 커뮤니티와 시간을 보내며 느낀 분명한 사실이 주민들 모두가 현재 텅 빈 50에이커 아스팔트 공간보다는 뭔가라도 하는 게 낫다고 믿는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뉴욕시 지하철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올해 17개 역에 승강기 설치를 추진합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MTA가 뉴욕시 지하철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67개 역에 승강기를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중 올해에는 17개 역에 승강기 설치가 추진됩니다. 7번 노선 중에서는 46 세인트 블리스 세인트역과 33 세인트 로슨역이 포함됐으며 N과 W 노선의 브로드웨이역 등이 포함됐습니다. 젠 올리버 MTA 회장은 이에 대해 장애인뿐만 아니라 유모차를 탄 자녀를 둔 부모, 짐을 든 여행객 등 모두가 편리하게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MTA의 2020에서 2024년 예산 계획에 따르면 MTA는 이번 프로젝트를 위해 약 52억 달러를 투입했으며 이는 과거의 예산 계획 3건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금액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방의회에서 신생아가 태어났을 때 $1,000를 주는 법안, 일명 베이비 본드를 추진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American Opportunity Account라고도 불리는 이 법안은 민주당이 빈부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방안으로 내세운 것입니다. 민주당의 코리 부커 연방하원의원과 아야나 프레슬리 연방하원의원이 상정한 이 법안은 신생아가 태어나면 $1,000를 지원하며 소득에 따라 연간 $2,000까지 추가로 지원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4인 가족 기준 연소득이 25,100달러 미만일 경우 이 가정의 자녀는 18세가 될 때 46,215달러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연소득 25,751달러 가정의 아동의 경우 18세가 됐을 때 찾을 수 있는 베이비 본드 금액이 $1,681에 그치게 됩니다. 이 법안이 소득에 따라 지원하는 만큼 저소득자 자녀일 경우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커 의원은 성명을 통해 이 법안이 모든 미국 어린이들에게 창업 자본을 제공하고 부의 불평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어반 인스티튜트에 따르면 현재 베이비 본드와 유사한 법안이 이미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해 커네티컷, 워싱턴 DC, 뉴저지, 뉴욕 등 11개 주에서 시행되고 있으며 연방의회에서 이 법안이 통과되면 더 많은 지원을 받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욕시 공립병원 시스템이 난민을 수용하기 위해 맨해튼 4개 호텔에 9,400만 달러를 투입할 것으로 알려져 예산 낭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뉴욕시 공립병원 시스템은 타임스퀘어 인근 4성급 호텔인 로우 NYC 호텔에 4천만 달러, 메디슨 스퀘어 가든 건너편의 4성급 호텔인 스튜어트 호텔에 2,800만 달러를 지불하기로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맨해튼 헬스키친의 웨스트 57 스트릿 소재 왓슨 호텔에 2천만 달러, 한인타운 인근 웨스트 31 스트릿 인근 월콧 호텔에 580만 달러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뉴욕시 공립병원 시스템의 이 같은 지출은 지난해 10월 13일 에릭 아담스 시장의 인도적 구호센터 운영 계획에 따른 것입니다. 이 외에도 코로나19 테스트에 참여한 휴론 컨설팅에 1,850만 달러, 난민을 대상으로 한 테스트 대행업체에 1,150만 달러 등을 지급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봄부터 지난 22일까지 난민 47,600명이 뉴욕시로 몰렸으며 이 중 3만 명이 뉴욕시의 쉘터 등 긴급구호센터 95개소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지난해 1년간 전용기 경비로만 27만 달러의 예산을 사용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 포스트에 따르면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지난해 시코르스키의 S-76 헬리콥터 및 킹에어 항공기 등 전용기 2대를 모두 210차례나 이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흔히 대통령 헬기로 잘 알려진 시코르스키 헬리콥터는 시간당 비용이 2,500달러에 달하며 지난해 2대에 투입된 경비가 최소 27만 1,000달러를 넘는다고 뉴욕 포스트는 보도했습니다. 이들 전용기는 뉴욕주 경찰 항공대 소속으로 통상 주지사가 리본 커팅 등 뉴욕주 각 카운티 각종 행사에 참석할 때 사용하며 알바니와 뉴욕시를 오가는 데도 투입됩니다. 특히 지난해 호컬 주지사는 리젤딘 공화당 후보와의 주지사 선거 접전으로 뉴욕주 곳곳을 누비며 6천만 달러의 정치자금을 모금했으며 이때도 혈세로 운영되는 전용기를 이용해 예산 낭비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지난 한 해 210차례나 전용기를 이용한 반면 쿠오모 전 주지사는 2017년 195회, 재선이 치러졌던 2018년 189회에 그쳤고 2019년은 220회에 달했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에서 흑인 의사의 비율이 각 인종 중에 가장 낮아 장기적으로는 공중보건을 위협하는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미국 의과대학협회는 미국 의사 중 백인이 63.9%로 절대 다수를 차지했고 아시안이 20.5%, 히스패닉이 6.9%인 반면 흑인은 5.7%로 가장 낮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백인이 가장 많고 흑인이 가장 적은 것은 과거 미국이 백인을 제외한 다른 인종의 의대 진학을 허용하지 않는 등 뿌리 깊은 인종차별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흑인은 다른 인종보다도 같은 인종의 의사를 선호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흑인 의사가 더 늘어나야 한다는 지적을 낳고 있습니다. 의과대학협회는 최근 2년간 의대에 진입한 흑인 신입생이 21%가 증가하는 등 긍정적 변화를 보이고 있지만 학업기간 등을 고려하면 흑인 의사 비율이 늘어나는 데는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4분기 미국 경제 실적이 예상보다 저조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방상무부는 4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연율 2.7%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으며 이는 속보치 2.9%보다 0.2%포인트 하향 조정된 것입니다.
이처럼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당초 발표보다 더 하락한 것은 미국 경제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소비가 위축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실제 지난해 4분기 소비자 지출은 2.1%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됐지만 3분의 2 수준인 1.4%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연준의 금리 인상 등 긴축 정책으로 금리에 민감한 주택과 건설 등을 중심으로 기업과 소비자 모두 투자와 지출을 줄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임금 인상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 서비스 부문 노동시장이 여전히 임금 인상을 선도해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예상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식당과 청소업체 등 서비스 부문의 구인난이 심해지면서 시급이 상승하고 있으며 일부 지역은 17달러로 코로나19 이전 12달러보다 40% 이상 오르면서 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전주보다 3천 건 줄어든 19만 2천 건으로 6주 연속 20만 건 이하를 기록하며 노동시장이 구인난으로 매우 과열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4분기 개인 소비 지출 가격지수 역시 속보치 3.2%보다 높은 3.7%로 수정된 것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키우면서 연준이 이에 부합하는 조치, 즉 금리 인상 등 지속적 긴축 정책에 나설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체이스 회장은 어제 CNBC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현재 물가 상승세가 계속되면 기준금리가 6%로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뉴저지주가 부동산에 부과되는 재산세 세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으며 뉴욕주도 상위 10위권에 포함됐습니다. 월렛허브 레이팅은 지난해 뉴저지 재산세 세율이 2.47%며 뉴저지주 중간주택값이 35만 5,700달러이므로 평균 재산세가 8,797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리노이주는 재산세율이 2.23%로 두 번째로 높았고 주택 중간값이 21만 2,600달러, 평균 재산세가 4,744달러로 조사됐으며 커네티컷이 2.15%, 뉴햄프셔가 2.09%, 버몬트주가 1.9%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뉴욕주 역시 재산세율이 1.73%로 주택 중간값이 33만 600달러이므로 평균 재산세가 5,884달러를 기록해 전국에서 여덟 번째로 재산세율이 높았습니다. 반면 하와이주는 재산세 세율이 0.29%로 전국 최저를 기록했고 알라바마주가 0.41%로 2위, 콜로라도주가 0.51%로 3위를 기록하는 등 전국 50개 주 중 29개 주는 재산세율이 1% 미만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미국의 평균 재산세는 2,690달러로 뉴저지주의 3분의 1, 뉴욕주의 2분의 1에 불과했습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뉴욕 뉴저지 항만공사가 어제 42억 달러를 투입해 존 F 케네디 공항 제6터미널을 확장하기로 하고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기공식을 갖고 공사에 돌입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애너하임 교육구의 고등학교 교과 과정에 미국에서는 처음으로 한국 역사 과목이 1년 과정으로 개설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채소 중 2위인 양파 가격이 폭등해 세계 식량 위기를 고조시키는 시한폭탄이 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로 인기 높은 코소리가 자사 제품에 화재 위험이 있다며 200만 개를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억만장자 투자자인 올해 78세의 토마스 리씨가 어제 오전 11시 10분 맨해튼의 자신의 회사 사무실에서 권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가상화폐 거래소 FTX 창업자 샘 뱅크만 프리드에게 뉴욕 연방검찰이 기존 8개 혐의 외에 돈 세탁, 정치자금 불법 공여 등 4개 혐의를 추가했습니다. 여자 연예인 성폭행 혐의로 지난 2020년 뉴욕에서 징역 23년형을 선고받은 헐리우드 거물 제작자 하비 와인스틴이 LA 법원에서 추가 기소돼 징역 16년 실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알리바바의 지난해 4분기 매출이 증가세는 다소 둔화됐지만 예상치를 넘어섰고 이익도 2년여 만에 처음으로 늘어났습니다. 2월 24일 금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